안녕하세요, 울형입니다. 잠시 묘지기를 보겠습니다. 쉴드는 예신, 유물은 지식의 진주를 사용했습니다.
힘이 느껴.
상당히 좋군요. 이번 영상은 2021년 6월 11일 패치 때 무기 데미지에 플러스 100%만큼 버프를 받은 헝클어진 해롤드, 줄여서 해롤드에 대한 리뷰입니다. 해롤드는 자폭이 위험이 있는 범위 데미지를 가하며 DLC3, 피해 현상금 DLC world drop템인데 게헤나, 블러드선 계곡에 있는 최악의 현상범 케이버 도드를 잡고 파밍할 수 있습니다. 무기의 기믹은 곱하기 3짜리라면 처음에 투사체 3개를 발사하지만 일정 거리를 날아가면 7개로 나뉘고, 곱하기 4짜리라면 처음에 투사체 4개를 발사하지만 역시나 일정 거리를 날아가면 7개로 나뉩니다. 각각의 투사체는 7개로 나뉜 후에도 무기카드에 적힌 데미지를 가합니다. 이 경우 무기카드에 적힌 투사체 하나의 데미지가 58,109라고 적혀있는데 화염 속성은 체력의 175%의 데미지를 가하므로 58,109 곱하기 1.75는 약 101K가 뜨는군요. 보더랜드2에서 살바도르로 애용했던 총이라 DLC3를 처음 출시할 때 엄청 기대했었지만 막상 구해서 사용해보니 기대 이하의 성능이 나와서 실망했었습니다. 하지만 6월 11일 패치로 무기 데미지가 2배로 올라가니 상당히 쓸만해졌더군요. 연사형 무기가 아닌 끊어서 쏘는 타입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추천하고 싶은 무기가 되었으며, 특히 가로로 탄이 퍼져나가는 기믹 덕에 좌우로 굴러서 피하려고 하는 몹들 상대로도 꽤 높은 명중률을 보여줍니다. 4캐릭 모두 잘 사용할 수 있는 무기지만 폭발의 대가 모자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는 걸 추천하며, 세이브 파일에는 샘플로 사용해보시라고 리뷰에 사용된 해롤드 한 자루를 넣어놓았습니다. 감사합니다.